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진짜 안전의 대명사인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마지막 내연기관 차량으로 타시기에 너무 적합해서 준비 한번 해봤지만 금액까지도 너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뭐 말만 풀옵션이 아닌 진짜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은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주행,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그리고 고품질스러운 고가의 스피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진짜 많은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진짜 풀옵션 끝판왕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볼보의 엑스씨 육십 최신형 모델인 이 세대의 D five AWD 사륜구동의 인스크립션 최고 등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화이트 바디에 실내 사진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엠버 컬러 시트의 카멜 색상에 블랙 색상과 투톤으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실내 디자인까지 겸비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팔월 등록에 키로수는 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당연히 신차 보증 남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추후에 구매하시고 나서 돈 들어갈 일 없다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성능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완전 무사고에 누유불량 부적 또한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일단 이 차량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은 한 건 있습니다. 내차 피해 금액 부품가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경미한 사고 한 건 있었고요. 자, 이 차량 가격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는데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안전하기도 하고 완전 풀옵션 차량이었죠. 자, 고속연비는 십육 이상 나오고요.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 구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이 볼보의 토르 망치를 연상케 하는 최신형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자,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full 엘이디 시스템 헤드램프로서 야간시의 시야성 당연히 우수하고요. 광량 또한 지금 너무나도 밝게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백화 현상 또한 없었고요. 자, 이어서 지금 가운데 그릴은, 자, 지금 이 그릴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 앤 깡통 그릴이 아니라 인스크립션의 지금 크롬 색상의 세로결 무늬 인스크립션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고 진짜 물때 자국 하나도 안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가운데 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부의 범퍼 디자인도 진짜 너무나도 단단한 디자인을 연상케 하는데요. 자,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라이트 워셔 기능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지금 전면유리나 본네트, 아, 범퍼, 그릴까지 너무나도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지금 본넷도 진짜 굉장히 우람한 디자인의 단단한 이미지를 연상케 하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앞뒤 휠은 인스크립션 디자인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 이십 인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네 짝 중에 한 짝 기스 조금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양호한 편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이어서 앞뒤 타이어는 고가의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앞뒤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사이드미러인 사이드 리피터와, 자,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 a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이드미러 하단부에 측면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위쪽에 사진 한 번 더 띄워드리면은 엄청나게 광활한 파노라마 선루프에 샤크 안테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당연하게 컴포트 액세스 터치 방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여실 때는 손을 넣어서 편리하게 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측면부에도 이 볼보의 디자이너가 진짜 섬세하게 신경을 썼는지 입체감 있게 굴곡을 아름답게 주었고요. 자, 지금 측면부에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았지만 이 사이드 스커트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사이드 스텝 끝부분에 크롬 몰딩 쪽에 인스크립션의 레터링이 또 디테일하게 새겨져 있었고요. 자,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테일 램프는 보시는 것처럼 이 볼보의 전형적인 패밀리룩을 이루고 있는 테일 램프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제가 지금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놨습니다. 너무나도 이쁘게 점등이 되고 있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자, 이 차량은 지금 고가의 썬팅 브랜드인 솔라가드의 썬팅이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확인해봤지만 모든 글라스에 기포나 들뜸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자, 그리고 볼보는 레터링 엠블럼이 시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즘 트렌드에 걸맞게 볼보의 레터링이 새겨져 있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디파이브의 인스크립션 최고 등급이고 상시 사륜구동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데미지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자, 모멘텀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 머플러 팁이 원형 타입으로 정말 멋없게 나오는데 역시 최고 등급답게 이 사각형의 크롬 머플러 팁까지 보여주고 있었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양손에 큰 짐을 들고 있을 때 어떻게 여냐, 이 풋모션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발길질 한 번으로 이렇게 간편하게 개폐하실 수가 있겠고요. 닫으실 때도 마찬가지로 풋모션으로 닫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보신 것처럼 트렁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했었고요. 오염 해짐 당연히 보이지 않고 있었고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양호하지만, 자, 이 차량 폴딩까지 가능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신 것처럼 진짜 완벽한 평탄화가 됐기 때문에 요즘 다가올 캠핑이나 차박에도 너무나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 자, 이어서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스페어 타이어와 각종 공구 키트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좌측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좌측에도 또 한번 수납 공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짜 완전 풀옵션 안전의 대명사인 볼보의 엑스씨 육십 최신형 외관과 트렁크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 들어가기 전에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 일단 간단한 설명부터 한번 도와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진짜 독보적인 고가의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바워스 앤 윌킨스라는 고가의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어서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 핸들 좌측 뒤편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나머지 실내 탑승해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셨겠지만 진짜 일 열 좌석, 이 열 좌석 시트 컨디션 너무나도 백 점 만점에 진짜 백 점 줄 수 있을 것 같은 퍼펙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제가 지금 볼보 차량에 운전석 탑승했는데 착석감 진짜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 막 몸을 감싸주는 그런 편안한 착석감 느끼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 버튼은 이렇게 기어 레버 뒤쪽에 레버 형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시동이 걸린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동 걸었는데 이 차량 디 파이브 등급의 디젤 엔진이죠. 사기통의 이천 씨씨인데 지금 실내로 유입되는 큰 진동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제가 핸들에 지금 손을 얹어봐도 유입되는 진동 정말 크게 없다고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전자식 디스플레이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실주행거리는 구만 삼천구백육십이 킬로미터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은 지금 요소수 경고등 외에는 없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소수는 제가 채워놓을 예정이고요. 자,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정말 선명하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상 작동되었고요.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진짜 핸들 디자인도 보시는 것처럼 차체에 걸맞게 단단한 느낌을 너무나도 연상케 해주고 있었는데요. 핸들 관리 상태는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우측에는 핸들 리모컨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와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와 auto high beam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진짜 이 가운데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에어 벤트 아래로 막 이런 우드들이 진짜 너무나도 고급짐까지 느껴지고 있었는데 이 에어 벤트 디자인도 진짜 너무나도 럭셔리한 감성 충분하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이 테두리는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안전의 끝판왕이죠. 이 모니터를 왼쪽으로 넘기게 되면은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자동 주차 기능과 주차 공간에서 나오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코너링 조명, 핸들을 돌렸을 때 조명이 그쪽 방향으로 비춰주고요. 자, 이어서 차선 유지 기능과 전방 추돌 감지, 사각지대 경고 기능의 블리스 기능과 도로 표지판 정보와 교차 트래픽 경고, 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안전에 대한 장치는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오른쪽 끝으로 넘기시게 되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당연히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너무나도 매끄럽게 정상 작동되었고요. 자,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around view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위쪽에도 이렇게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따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다시 모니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조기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모니터 아래로는 오디오 컨트롤 버튼들과 비상등도 이렇게 편리하게 이쪽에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지금 기어봉 아래로는 시동 버튼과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다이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우측편에는 컵홀더 두 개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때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 놓으시면은 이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깊숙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 유에스비 포트 두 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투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글로브 박스 안에 내장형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썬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천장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실내에 너무나도 조화로운 디자인 보여주고 있었고 오염 해짐 현상 당연히 없었고요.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sunshade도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끝까지 다 열렸고 썬루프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었고 sunshade도 말림 현상 절대 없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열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 진짜 앞좌석 전혀 건들지 않았는데 legroom과 헤드룸 진짜 쾌적한 공간 나오기 때문에 따로 언급드리지 않고요. 자, 이어서 에어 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B pillar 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 이 가운데에도 탑재가 됨으로써 포존 에어컨으로 조금 더 실내에서 빠른 쿨링과 히팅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이어서 이 열 좌석에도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 거기에 이어서 이 독립 공조기로 인해서 터치 방식으로 따로 온도나 바람 세기도 독립으로 조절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간단한 팔걸이 용도와 지금 휴대폰이나 지갑 넣기 좋은 수납 공간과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쪽 버튼 누르면 두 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이 버튼을 눌러서 열리게 되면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열 좌석도 시트 컨디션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진짜 약간의 잔주름 빼고는 오염이나 해짐 현상, 꺼짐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진짜 이 끝까지 열리는 파노라마 썬루프 덕분인지 개방감까지 너무나도 시원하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전의 대명사, 진짜 풀옵션 끝판왕인 이 볼보의 최신형 디자인 엑스씨 육십 최고등급 차량 외관 실내 트렁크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볼보의 엑스씨 육십 이 세대 디 파이브 상시 사륜구동 최고등급 인스크립션 차량 저랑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진짜 화이트 바디의 엠버 컬러 시트, 카멜 색상의 실내 디자인까지 너무나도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이 풀옵션 안전의 대명사인 끝판왕 차량, 판매하는 금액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진짜 일 인 신조, 보험 이력도 한 건에 부품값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깔끔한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었던 차량이었죠. 진짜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자, 지금까지 이 차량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엄선해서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